이번 실험은 탄산음료 만들기 실험입니다. 실험 재료는 계란컵, 물, 레몬즙을 짜는 기계, 베이킹파우더, 컵, 레몬 반 개, 티스푼, 설탕입니다. 우선 이 레몬은 레몬 짜는 기계에 레, 즙을 짜줍니다. 그 다음 이 레몬즙을 계란컵에 따라줍니다. 그 다음 이 계란컵에 레몬즙의 양을 확인한 뒤 컵에 넣, 넣습니다. 다음 물과 똑같은 양의 양, 양을 넣습니다. 그 다음 베이킹파우더 한 스푼을 넣습니다. 그럼 다음과 같이 다음과 같이 지금 탄산음료와 비슷하게 기포가 떠오르게 되는데, 어, 레몬은 산성, 그 다음 베이킹파우더는 염기성이므로 이 두 개가 산화 반응을 일으키면서 탄소, 이산화탄소가 생기면서 탄산음료가 되는 것입니다. 하지만 이렇게 먹으면 당, 당 성분이 없기 때문에 설탕 두 스푼을 넣습니다. 어, 그러면은 이것은, 어, 이것은 마트에서 파는, 파는 탄산음료와 비슷한 성질로 만들어진 탄산음료가 됩니다. 감사합니다.